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. 일과 시로 보는 어, 운명 어, 임술시 무신, 야, 임신일 무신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뭐 본인 걸 알고 싶으시면 무슨 무슨 일 이렇게 검색하시면 거기에 대한 일주 관련 시가 나오면 이렇게 두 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임술은 일단 백호 괴강이죠. 어, 그리고 천문 화개고 하다 보니까 이제 천문학에는 영, 예지력, 영감력 이런 것이 뛰어나기 때문에 뭐 종교인이라든지 뭐 무속인, 역학인도 좀 많고, 신강하고 이제 사주가 좋으면 여기처럼 뭐 임수가 여기 또 이렇게 튀어나왔고 금생수하죠. 그다음에 이게 이건 관이 있고 이거 재고잖아요. 음, 만약에 에, 신앙 뭐 제왕했다 그러면 이 건물주가 많더라고요. 건물주. 어, 이게 이제 토고, 어, 이게 땅이죠. 이 안에 이제 정임 합했죠. 재고죠. 그러니까 이제 신앙 제왕이나 신앙 어, 관왕도 있죠. 관왕. 음. 음. 신앙 관왕한 경우에는 이제 법조계나 뭐, 뭐 형권계나 의사 쪽에서 또, 어, 또 이렇게 뛰어난 사람도 많습니다. 아, 그래서 지금 이거 보시면 뭐 쭉, 쭉 괴강백호 쭉 쓰고 재고, 재고도 되고 이게 관고도 되죠. 어. 여자를 보면 관고도 되고 또 재고도 되고, 어, 여자는 이제 재고는 이제 아버지도 되고 돈 되고, 관고는 이제 남편, 남자는 이제 관고는 자식, 재고는 부인에서 이제 부인의 이제 고장을 이렇게 좀 들고 있어서 그게 또 조금 나쁘죠. 어, 일종의 이것도 무덤도 되기 때문에 괴강백호의 부인 재고니까 일주만 봐도 아, 부인이 그 질병이라든지 좀 나쁜 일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또 어, 보여지기도 합니다. 아, 그 남자를 여자를 볼 때는 이 관고도 가지고 있고 백호 괴강이기 때문에 추명가에도 있지만 음, 남편이 이제 구궁 또는 납치 이렇게 흉사할 수도 있다 이렇게 아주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음, 괴강살 여자들이 보통 결혼하면 남편 복이 좀 없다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하는데 그건 또 사주 전체를 또 봐야 되겠죠. 음. 임술일주는 일단 괴강이고요. 자아의식이 상당히 강하고 고집도 강합니다. 어. 그리고 뭐 정임 합대니까 어, 돈에 대해서도 또 이제 관심도 많은 거죠. 특히 무신일 같은 거는 여기 수 있지, 금생수가 있지, 임수가 여기에 있고 요거는 또 이렇게 해갖고 신앙 관왕한 사주입니다. 일시로만 봐도. 그래서 일단 일시로 볼 땐 부귀하다. 근데 만약에 신월, 유월, 해월, 자월 생이면 이거는 부귀하고 어, 쉽게 얘기하면 높은 데도 출입한다. 뭐 요새 같은 뭐 청와대도 출입할 수 있는 어, 그런 삶이다. 이렇게 또 보고, 어, 문무에도 다 뛰어나다 이렇게 또 보여집니다. 세 자식 중 뭐 두 자식이 이제 효도하는 자식이 나오고, 뭐 인신사회에 있으면 해외도 많이 다니죠. 이게 또 어, 여기 또 지살역마가 있으니까.
그리고 또 이제 에, 어머니는 또 뭐 차남이, 차남이 저, 어, 봉양할 수도 있다. 뭐 그렇게 또 되고요. 음양 차착살이 임술도 음양 차착살이고 무신도 음양 차착살이니까 무신은 시에, 있, 시에 있으니까 어, 처남이 좀 고독하고 뭐 처가랑 불합한다. 임술도 이제 음양 차착살이니까 이건 외숙, 어, 어머니의 그 친정 형제들이 뭐 좀 쇠락하고 잘 안 되고 어, 좀 그렇다 하는 것이 이제 음양 차착살입니다. 음. 그 다음에 아까 얘기도 했지만은 신월, 유월 이렇게 되면 어, 지살령마다 있고 신강하고 이러니까 뭐 동서로 왔다 갔다도 하고요. 또 관왕도 하니까 어, 신앙관왕에서 어, 한 자리를 또 어, 할 수도 있겠다. 그리고 이에 또 천문살이고 또 화개살입니다. 천문화개니까 어, 종교 어, 또는 이런데 에, 인연도 있어서 어, 좋은 일도 많이 한다. 아, 봉사도 많이 하고 좋은 일도 많이 한다. 또 이렇게 또 어, 보여집니다. 어. 그리고 여자는 아무래도 임술일주라 어, 남편궁이 좀 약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. 특히나 축월, 미월 같으면 좀 형살도 있으니까 아, 이럴 때는 좀 주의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, 남자 같으면 이럴 때는 형 쪽이나 법 쪽 이런 쪽으로 가도 되고 의사 쪽으로도 가도 됩니다. 여자도 가도 됩니다. 근데 이제 단지 요게 광고고 어, 괴강이라 남편궁이 조금 안 좋다, 이 남편하고 인연이 좀 약하다, 이런 건 좀 있죠. 그리고 뭐 또 형살이 있으니까는 어, 남녀공이 뭐 수술이라든지 이런 수술 흔적도 몸에 지니고 있다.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또 의사라 가면 수술을 많이 할 것도 액땜하고요. 어, 법이나 형으로 가면 구금감금도 많이 액땜을 좀 한다. 이렇게 또 어, 보여집니다. 음. 그것도 이게 에, 축하고 미월은 형도 있지만 이거 또 관이거든요. 여기도 관이 있으니까 뭐 정관 편관도 쭉 있고 임술 괴강에 또 관고도 있으니까 아, 어, 남편을 좀 이렇게 잃었다가 또 어, 하고 또 뭐 뭔가 이렇게 만나면 좀 이렇게 삼각관계도 되고 어, 남자 하나에 여자 둘이 또 있는 그런 현상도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보고 하시면 좀 좋을 것 어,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술이, 예, 술이, 예, 술에 천문살도 되지만 어, 술이 또 저것도 됩니다. 천라 지망살도 되니까 형살이 있으면 법쪽에라든지 형권 쪽으로 가시는 것이 예, 저희는 이렇게 그렇게 추천을 많이 드립니다. 음, 그리고 가을생 신유술생은 어, 술이 극각살이니까 어, 괴강의 극각이니까 어, 이 축, 축월에 축술형이 되니까 어, 축월에는 빙판길, 눈길 상당히 좀 주의하시는 것이 좋고, 집에서는 화장실 이런 데도 어, 상당히 좀 주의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사오미생, 그러니까 뱀띠, 말띠, 양띠는 저 신금이 상처살입니다. 상처살. 여기 상처살이 있다는 거 좀 아시고, 어, 아까 얘기한 어, 사오미생 어, 상처살이고, 겨울생, 그러니까는 해자축, 돼지띠, 쥐띠, 소띠 여자분은 술이 상부살에 해당한다. 그러니까 요 요생, 요생들은 괴강살에 저 상부살에 관고도 있는 일주기 때문에 그거는 특히 요때는 요생은 좀 주의하셔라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그쪽을 좀 주의하시면 좀 그래도 좀 낫지 않을까 이렇게 또 보여지고, 또 임수, 임술일주기 때문에 나이 차이 많은 음, 그런 연상의 남자와도 또 인연이 된다 이렇게 또 오고, 이 여자 사주에 이게 신강하면 이게 관고라 남편의 좀 약간 무시한다 그럴까? 어, 그런 것이 있으니까 그런 거는 좀 주의하시면 좋겠고, 이 자체가 좀 안 좋고 남편 복이 약간 약하니까 남편 기를 좀 세워야 되고, 또 그래야 또 이게 서로 살기가 좋으니까 그렇게 하시고, 또 여기 유금이 신유술 해서 이게 격각살도 껴있기 때문에 특히 남편 관계에 대해서는 본인이 못마땅해도 많이 노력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, 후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